아직도 이적시장 수수료 안 챙기는 사람 있나요? 쿠폰 비용 없이 무조건 900원 대나 구글에 soccer.com 입력 후 쿠폰 입력과 BJ 방배우까지 무조건 여기야. 오케이, 그러면 가봅시다 여러분들. 제가 스쿼드를 안 한 지 오래되긴 했는데 그래도 계속 스쿼드 얘기가 나오는 거 보니까 그동안은 이제 성능 스쿼드 위주로 하면서 돈이 없으면 무조건 단일해라 이 말을 했었는데, 돈이 없어도 낭만도 좀 찾고 좀 미패도 좀 깔끔하게 좀 맞추고 그 중에서도 조금 더 괜찮은 선수를 좀 추천해주면서 팀을 짜주면 안 되냐 라는 얘기를 하셔갖고 그래서 제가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한 100조 미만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100조 미만에 미패를 최대한 맞추는 스쿼드 대신 어느 정도 성능도 좀 나오게끔 요러한 느낌으로 조금 가면은 괜찮지 않을까라고 해서 오늘 좀 몇 가지 팀을 좀 짜볼 건데요. 100조 미만 최대한 미패 최소 8금 요거를 좀 기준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틀란타 먼저 여기부터 가볼게요. 여기는 근데 사실 레테기도 좋고 루크먼이 진짜 좋거든요. 30조 정도면 투자할 만한데 이거 투톱에 한 자리 느낌으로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레테기도 이번에 양발로 나와서 좋은데 얘 쓸 거면 은카 써야 돼. 능력, 골결, 오버롤은 나쁘진 않은데 8조면은 제가 볼 때는 레테기를 쓸게요. 그래도 레테기가 양발에 무난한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서 대신에 루크먼한테 조금 과감하게 좀 투자 좀 해주고, 그래서 얘는 박스 안에서 마무리를 하는 능력 위주로 주고 그 다음에 루크먼이 침투 플레이랑 좀 playmaking을 같이 할 수 있게끔 그렇게 가고, 그 다음에 사마르를 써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 샤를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왜냐면 요즘에 키 큰 윙어를 썼을 때 장점이 뭐냐면 박스 안에서 크로스 올릴 때 키 큰 윙어들이 헤딩을 잘 따먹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한쪽에는 체감 좋은 애 집어 넣어주고 반대쪽에는 샤를 넣어주면서 뚝배기 싸움에서 좀 유리하게 가져가는 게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요. 제가 볼 때는. 뭐 이 정도면 스탯도 굉장히 준수하고 뭐 체감적인 부분은 조금 포기해야겠지만 챔스로 갈게요. 최대한 저렴하게 맞춰보자잉. 에데르송 7카 하나 들어가주고요. 그 다음에 또 추천해주시는 게 텐도 있고 버론도 있고, 여기는 어쩔 수 없이 약발 3짜리들이 들어가야 될 것 같긴 해요. 얘는 중거리가 조금 안 나오긴, 파샬리치 안 되나? 수비력이 조금, 파샬리치 좀 느리네. 챔스 텐. 약간 얘가 뿌띠잖아, 그죠? 저 텐으로 가겠습니다. 이 정도 써주고 이렇게 미패 맞춰주고요. 그 다음에 센터백 한번 볼게요. 약간은 풀터백 느낌 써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오! 뭐야 이거? 아니 코스노 형님 뭐야? 근데 센터백이 좀 비싸긴 하네요 여기가. 아니 콜라시나츠 챔스 금카도 좋은데요? 얘는 달리기가 빨라서 원래 이렇게 느린 팀일수록 달리기 하나 빠른 게 필요하거든요? 그럼 이거랑, 와, 아니면 카르네세키를 쓰고, 키퍼는 뭐 미패 사실 잘 모르니까 요걸 쓰고 다른 데 급여 1을 올릴 데가 없나? 일단은 요렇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급여를 채우고 싶다 그러면 그냥 <laughs> 얘를 금카를 쓰셔야 되고요. 일단은 제가 원래 100조로 맞춰서 할까 하다가 그냥 최대한 싸게 맞출 수 있으면 싸게 맞춰보자 해갖고 최대한 싸게 맞춘 거거든요. 그래서 물론 이제 센터백이랑 풀백들의 가격 차이가 약간 불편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고급여 쓸 수 있을 때 써야 돼요, 사실. 그래야 수비가 더 잘 됩니다. 센터백을 올리는 금액이 생각보다 편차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런 것보다 차라리 풀백을 올려서 수비를 더 강화시킨다는 느낌으로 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기본적으로 달리기가 느리면 좀 수비가 어려울 것 같아서 달리기 빠른 애들로 좀 넣어줬고요. 이렇게 되면은 전체 능력치 시야 밸런스 받고, 요게 중요하죠. 골결, 속력, 위치 선정, 침착성. 이게 사기입니다, 사실. 레테기도 은카밖에 안 하는데 결국 오버롤 한 140 찍히죠. 집중훈련 해주면. 루크먼, 야 달리기 치즈다 치즈. 밸런스도 치즈. 이게 20조 대 지리긴 합니다. 사마르지치, 돈 남으시면 이런 거 국화로 올려주셔도 돼요. 그 다음에 샤를, 달리기 빠르죠. 저자 나오고 헤더 스탯 좋고요. 펜, 중거리 그래도 장착 좀 해주고 무난한 수비력까지. 에데르송, 약발 3인겁 제외하고는 솔직히 좋다. 수비력 죽이죠. 센터백 달리기 빠릅니다. 키도 있고 주제리도 달리기 빠르고 대인 수비가 낮진 않아요. 고급여 풀백까지 수비력 좋고 달리기 빠르고 수비력 좋고 키퍼 오버롤 140. 확실히 미패 맞추니까 이쁘네요. 그리고 오버롤도 잘 나오고 평균 오버롤이 138이라는 것 자체가 밸런스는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맨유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맨유는 사실 제가 진짜 많이 했어갖고 여기도 싸게 싸게 맞추면 생각보다 나오긴 하거든요, 여러분들. 대신에 그건 있어요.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런 선수들을 쓸 순 없어. 약간은 맨유에서 조금 더 관심도가 떨어지는 선수들 위주로 쓰면 저는 맨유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느낌 위주로 한번 가볼게요. 그래도 지금 보니까 벌써부터 여기 라인업 자체가 칸토나가 하나 들어가도 돼요. 요거랑 테베즈가 들어가면 진짜 이쁠 것 같은데? 요런 느낌. 만능형에다가 침투 지리는 칸토나와 테베즈? 이건 못 말리지. 여기는 100조를 한번 맞춰볼게요. 안 되면 내리자. 아, 산체스 20조는 좀 비싼데. 근데 찰턴 저거 쓸 거면 이게 낫지 않나? 아무리 양발이어도 이게 돌파력이 좀 남다른데. 저는 차라리 그냥 가르나초 쓸게요. 가르나초가 뭐 몹쓸 짓 하고 있긴 한데 가성비는 좋아요. 어차피 중거리가 올라가거든요, 맨유가. 이렇게 가고 에번스를 하나 쓰고 퍼디. 신규 특성 나올 수 있으니까. 어? 야, 자비처 맨유가 없어? 어, 맨유 있는 줄 알았는데? 잠깐만요. 이러면 자비처가 못 들어가. 어쩔 수 없이 이거는 캐릭 7카 하나 들어오겠습니다. 요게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들어오고 이제 루크쇼 너무 비싸니까 다르면 미패 있거든요. 그렇게 하고 고급여 풀백이 들어가야겠다. 일단은 맞추고 그 다음에 부족한 부분 있으면 채워볼게요. 아, 풀백을 올리고 싶은데 맨유가 풀백이 아쉽다. 올리기에는 달리기 겁나 빠르고 스탯 잘 나오는데 풀백 고급여가 없네. 이것까지만 인정해주시면 저는 요게 제일 이뻐 보입니다. 맨유로 보인다면 저는 요런 느낌이 제일 이쁘지 않나. 이 정도면 달리기 잘 나오고 해서 맨유가 좋은 게 가속력이랑 중거리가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맨유의 센터백들 느린 속가를 좀 채워주고 풀백들 고급여에다가 캐릭이 조금 느린 건 아쉬운데 빠따는 좋거든요. 슈슈는 뭐 급성비 이만한 거 없고 달리기 빠르고 베스 달리기 빠르고 공격 퍼펙트, 공격진 좋고 이 정도까지 오케이 해준다면 어찌됐든 센터백들이 조금 아쉽다라고 느껴질 수 있는 부분을 풀백들이 수비를 해줄 거니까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풀럼인데 풀럼은 all 하얀색이 된다 그랬거든요. 아 잠깐만, 이거 이러면 오늘의 컨셉과 좀 달라. 왜냐면 오늘이 완전 미패를 최대한 맞추는 그거잖아. 차라리 에스턴빌라 가볼게요. 차라리 에스턴빌라 쪽으로 한번 갈아타보겠습니다. 적절한 밸런스랑 속력으로 좀 뚫어버리는 느낌으로 갈게요. 저는 그래서 그냥 와킨스를 쓰고 갈게요. 달리기 어차피 속력 받으니까 그냥 달리기로 제낀다는 느낌에서 와킨스 주고 그 다음 래시포드한테 투자해주면서 좀 스피드로 찍고 윙어 좀 세게 가고 그런 느낌으로 갈게요. 하고 여기는 존 맥긴이라고 있거든요. 얘가 싸요. 싼데 수비력이 좀 나오는 애라서 수미로 써도 괜찮고, 그 다음에 틸레망스 이런 애들을 금카를 못 쓰더라도 한 7카 정도로 느리긴 하지만 양발에 중거리 빵빵 때려줄 수 있는 미패 아름답다 아름다워. 오른쪽 윙어가 문제인데 조콜, 말런, 램지 얘네 중에 가야 될 것 같은데 조콜은 가성비가 좀 없어서 아 이거 국화가 사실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얘가 몸이 세갖고 잘 안 밀리거든. 얘는 스태미나가 너무 낮다. 일단 국화까지 가볼게요. 제이컵 램지 국화 정도 가면은 뭐 속감 좋고 몸방도 좋고 하니까 오나나를 24챔으로 내려서 센터백으로 하나 써주고요. 그 다음에 짝꿍으로 저는 근데 콘사 디를루스, 아 요거 그냥 더 끌리는 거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나는 콘사를 조금 좋게 썼던 기억이 있어갖고 저도 콘사를 쓸게요. 오풀백 애슐리 형이 있는데 왜? 디뉴 올려주고 해주면 금카에 8명에 현역 10명 받아주고 시야 볼건 짧게 밸런스. 일단 여기는 급여 맞추기가 좀 빡세네요 여러분들. 윙어니까 그릴리시 쓸까? 이렇게 하면은 급여가 나름대로 거의 꽉 채울 수 있어갖고 차라리 그릴 써서 크로스 플레이라도 조금 더 될 수 있게끔. 근데 확실히 좀 미패까지 맞추려고 하니까 난이도가 좀 있긴 하네요. 스피드로 좀 약간 부신다는 느낌으로 가야 되지 않나. 침투 플레이, 측면 자원 빠르고 여기도 달리기는 빠르죠. 맥기니로 가성비 좀 채워주고 틸레망스의 중거리 양발로 장전 때려주고 콘사가 생각보다 저는 잘 썼어요. 괜찮더라고. 센터백 오나나 준수하고요. 돈이 조금씩만 더 있으면 사실 더 이쁘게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돈의 한계가 요즘에 좀 시세가 많이 올라서 좀 커진 것 같긴 해요.
야, 잉글랜드 생각보다 괜찮을 것 같은데? 나 지금 갑자기 머릿속에 그림 하나 그려졌거든. 루니를 톱에다 쓰고요. 케인을 하나 써. 윙이 미패가 있는 애들이 별로 없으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포든을 빼고 반스를 쓰자. 어차피 여기 내려도 되거든요. 라이스 선택하겠습니다. 가지고 베나이트도 좋은데요. 약간 밀릴 수가 있어갖고 퍼디밖에 없나? 그냥 적절한 가격이 퍼디밖에 없다 여러분들. 하고 애슐리 콜 하나 들어오고 이렇게 가고, 야 이거 1 못 줄이나? 여기 있다. 요런 느낌. 고급여 키퍼까지. 야 이게 성능이지. 아스톤빌라보다 이거 잉글랜드 추천하겠습니다. 이거 06 잉글랜드 받아요. 긴패, 중거리, 속력. 오, 나쁘지 않은데요? 받는 애들이? 캠벨, 퍼디, 애슐리 콜, 제라드, 루니. 이렇게 비주류 미패를 최대한 맞춰보자 해봤는데요. 확실히 성능적인 부분에서는 아쉬움이 생길 수밖에 없는 부분은 약간 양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래도 최대한 미패를 맞추면서 제가 좋아 보이는 애들 위주로 넣었기 때문에 그래도 공식 경기 돌리는 데는 크게 지장은 없을 거라는 부분은 제가 확실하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요것보다 또 더 좋은 팀 있으시면 여러분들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런 팀들도 있다라는 걸 또 알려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또 팀을 또 짜보면서 괜찮은 팀 있으면 소개를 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